안녕하십니까, 마이린TV의 린입니다.
저는 성빈입니다.
오늘은 터닝메카드 배틀딱지 1탄을 한번 가지고 놀아볼 것인데요.
올.
최근에 새로 나온 터닝메카드 딱지입니다. 아주 기대가 되죠. 이게 제가 친구들이 놀이터에서 딱지를 치는 걸 봤는데 이 터닝메카드 딱지가 좀 더 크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기대가 됩니다. 이 배틀딱지 박스에는 8종의 딱지가 무작위로 들어있다고 합니다. 저희가 뽑을 딱지는 뭐일지 아주 궁금합니다.
네,
이제부터 개봉해보죠.
멋진 건 나온 게. 오, 뭐가 나올까요? 야! 어?
어?
이거는 뭐죠?
이 딱지는 무엇인가요?
잠시만요. 이것은 캉시라는 딱지입니다. 캉시는 여기 도깨비단에 다비가 옛날에 나찬이 이게 갖고 있었는데, 아니, 나찬이 이걸 발견했는데 다비가 이거 가진 거죠. 나찬이 양보해서. 양심적인 아이. 네. 그리고 초록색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카드를 낄 수가 있대요. 차! 여기 떠진 모습입니다.
오.
네, 이거 메카니멀을 갖고 있는 아이들에겐 여기 카드를 보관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그리고 빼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게 보니까 얘 강시처럼 생겼는데 이게 강시라는 이름을 따서 캉시라고 지었나 봅니다, 이름을.
네.
네, 두 번째 딱지를 개봉해보죠.
잘못 말하면 꽝시. 네.
이 딱지는 무엇인가요?
네, 이 딱지는 테로라는 딱지인데요. 네, 여기는 이소벨 캐릭터의 첫 번째 메카니멀입니다. 오, 초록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
메카니멀은. 오, 이것도 초록색이네요.
얼굴을 보니까 드래곤 같습니다. 무서운 드래곤.
네. 한국의 신선한 용 달리.
멋지네요.
네, 멋지죠.
오. 네, 세 번째 메카니멀을 개봉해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뭐죠?
이 딱지는 무엇인가요?
<gasps> 이것은 에반입니다. 요즘 인기여서 못 구한다는 메카니멀 중에 한 개인데요. 이거는 나찬이 처음 발견한 메카니멀이라고 합니다.
오.
요즘 구하기 힘든 에반이죠. 진짜 멋있네요. 오, 에반 용사답게 여기 용사처럼 나와 있습니다. 영웅 로봇이라 써져 있네요.
얘 보니까 진짜 얘 다리랑 팔이랑 두 개씩 있어 진짜 사람처럼 움직일 것 같습니다.
영웅 로봇이에요. 로봇.
로봇처럼.
오.
다음 딱지, 네 번째 딱지를 개봉해보겠습니다.
과연?
과연?
과연? 어?
이것은 무엇인가요?
잠시만요. 어? 왕딱지 교환권이 있는데요.
근데 이게 <laughs> 이렇게 되었어요. 왕딱지 교환권인데 이게 <laughs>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게 진짜고 이게 가짜죠.
오, 예. 한 박스에서
네.
이것이 나왔을 때는 이게 안에 들어있는 왕딱지로 대신합니다. 안에 왕딱지가 들어있죠.
네. 이 메카니멀 이름은 나백작인데요. 이 다비 다나가 귀신의 집 갔거든요. 거기에서 발견한 메카니멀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나찬에게 따먹혔어요.
오.
불쌍해요. 나찬에게 따먹혔습니다.
보니까 뱀파이어처럼 무섭게 얼굴이 써 있습니다.
네.
뱀파이어처럼.
여기는 무덤이에요, 무덤.
그러면 다섯 번째
두, 구, 두, 뭐가 나올까요?
개봉해보겠습니다. 이것은 무엇인가요?
이것은 타이탄인데요. 타이탄은 이게 얘 리안이 갖고 있는 메카니멀입니다. 용감한 메카니멀인데요. 나찬이랑 사이가 나쁠 때 타돌이랑 싸운 메카니멀이라 소문이 들리는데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타돌이랑 싸운 것 같아요. 나찬의 타돌이랑.
부터 여섯 번째를 개봉해보겠습니다. 딱지.
타이탄 좋은 메카니멀. 이거는 테로인데요. 아까랑 다르게 파란색으로 나왔습니다. 오, 테로가 여기 꽤 많이 나오나 보네요.
근데 테로 발도 막 발톱이 아주 뾰족뾰족하게 나와 있습니다.
오. 쌍! 찔리면 피가 철철철철철철철철.
일곱 번째 딱지 이렇게 개봉해보죠.
이것도 나백작이네요. 아까랑 똑같은 나백작 그림.
오, 나백작이 막 엄청나게 뱀파이어 같네요. 무섭게. 여덟 번째 딱지를 개봉해보겠습니다.
잘 안 되나요? 뭐죠?
뭐냐?
어잉, 캉시예요. 캉시 그린. <laughs> 초록색.
이게 앞으로 손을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좀비 같습니다.
<laughs> 제가 한번 이거 해볼까요?
좀비.
<laughs>
이제부터 아홉 번째 딱지를 개봉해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 과연?
어? 과연?
이건 잠시만요. 아, 이건 베노사인데요. 여기 베노사. 이게 뱀처럼 생겼습니다. 오, 이것도 뱀처럼 생긴 메카니멀인데요. 오,
이게 보면은 예, 독사촌의 밑발이 휙휙 두 개 무섭게 나 있습니다.
네, 발. 베론사를 여기 따라했네요.
그럼 마지막 여기 왕딱지가 있네요. 이따가 개봉해보죠.
오, 네, 이따가 보죠.
마지막 10번째 왕딱지를, 아니 딱지를 개봉해보겠습니다.
네. 아, 변호사입니다. 아까랑 똑같습니다.
어떻게 연속으로 똑같은 게 나올 수 없다.
네.
네, 마지막으로 왕딱지를 개봉해보겠습니다.
이것은 에반 왕딱지인데요.
에반?
네, 제 메카니멀 에반 왕딱지. 네.
오, 에반이 어디 있었죠? 에반이
그 차이는 별로 안 나요.
크기만 다릅니다. 크기만.
네.
진짜 멋지네요. 예. 예. 그런데 이게 배틀 딱지 1탄인데 1탄이라고 하니까 예, 2탄, 3탄, 4탄 다음 거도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게 여기에 아직 안 나온 종류의 메카니멀이 여러 개 있잖아요. 그 메카니멀들이 이제 다음부터 출연할 것 같습니다.
오.
아주 기대가 되네요.
이야.
터닝메카드 딱지의 특징을 살펴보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게 터닝메카드 딱지가 나온다 해서 엄청 기대를 했는데요. 이게 카드도 끼울 수 있고 또 입체적인 면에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크기도 크고 일반 딱지는. 하지만 이게 멋진 모양이고 재미있는 놀이에 비해 가격이 비싸다는 점도 있습니다. 이게 다른 딱지는 하나에 500원인데 이거는 하나에 1000원입니다. 그리고 아직 1탄이어서 그런지 색깔이 두 개밖에 없어요. 앞으로 노란색, 그리고 빨간색, 그리고 여러 가지 색깔 그런 게 추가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쿠키런 딱지와 터닝메카드 딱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비교하기 다르네.
언제나 마이린TV를 아낌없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공유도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그럼 간지나요.